자, 먼저 그러면 자, 이제 제일 먼저 그 전교조 활동 여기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드리면, 자, 이 전교조는 민주노총, 민노총 그 산하 교원 노동조합이고 89년도에 발족을 했다. 그 당시에는 참교육하자 이와 같은 그 기치를 내걸면서 촌지 없애기, 찬조금 안 받기, 그 다음에 부정부패 근절하자. 자, 이러면서 초창기 아주 신선한 바람을 학부모들한테 불러일으켰다. 이제 그렇게 이제 평가를 받고, 그러면서 민족, 민주, 인간화 이 그 세 개의 그 저 가치를 이제 강조를 하면서 학생들을, 이제 초중고 학생들을 교육해 왔습니다. 그 다음에 법의 노조로 있다가 1999년 합법화 이후에 정치 이념적인 활동에 이제 몰두를 해왔고, 그 다음에 이 초중고 교원 가운데 한 반 정도는 이제 무슨 뭐 이런 저 단체 소속이 아니고, 그러니까 교총이나 전교조 이런 데 소속이 아니고, 그러나 이제 그 교사 한 절반 가까이 가운데 3분의 1이 이제 전교조다. 그래서 약 한 15%, 6만 명 정도가 이제 전교조인데, 지금 현재는 그 숫자가 계속 줄고 있는 추세다. 이렇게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나 이제 3분의 2 정도는 이제 교총에 가입했다. 선생님들이 이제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2020년 9월부터 자, 이 법의 노조 이것이 위법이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교육부는 자, 전교조를 정식 노조로 인정을 하고 여태까지 해직 교원들을 전부 다 복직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운동권 출신들이 이제 전교조 그 핵심 지도부에 완전히 포진이 돼 있으면서 이제 좌파 단체와 그 네트워크를 그 구성을 하고 있고, 그러면서 우리 학생들을 이제 그 완전히 그 좌경화, 이게 세뇌 교육을 시키고 있고, 그 다음에 각종 그 정치 활동, 그러니까 자기네들 입맛에 맞는 그런 정치 활동에 전부 동원시키고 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빨치산 추모제. 학생들이 왜 여기 가야 되죠? 그 다음에 이제 광우병 옛날 촛불 폭동이나 미군기지 이전 반대, 뭐 이와 같은 그 이제 그 활동에, 정치 활동에 학생들을 동원해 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자, 이제 고등학교 그 졸업생들한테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자, 너희들 만약에 이제 그 취업을 하게 되면 반드시 민노총 가입을 해라. 그러면서 기업은 우리의 타도 대상이고, 그 다음에 자, 대학 가는 학생들 상대로 해서는 너희들은 반드시 한총련에 가입해라 해서, 그래서 이제 미군 철수, 국가보안법 폐지, 그 다음에 연방제 통일 주장 이렇게 하면서 이와 같은 그 시위에 참여하면서 정부를 타도한, 그 당시 그 이제 보수 우익 정부를 이제 타도하는 그런데 앞장서 달라, 이제 이런 그 주문을 여태까지 전교들이 해왔다. 이렇게 우리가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민노총 관련해서 얘기를 하면은, 자, 95년도 11월 달에 창립을 했고, 97년부터 이제 합법화돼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작년 2020년 당시 이제 그 회원수를 보면 131만 명 가까이 되고, 그 외에 이제 산하 조직 없는 데가 없을 정도로 지금 현재 완전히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분야에 이 민노총이 이제 포진을 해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건설 분야, 운수, 공무원, 무슨 교수, 금속, 대학, 보건의료, 사무금융, 서비스 산업, 언론, 여성, 전교조 등, 자, 이와 같은 여러 가지 그 이제 산하 조직에 전부 그 이제 민노총 산하 조직으로 이와 같은 것들이 있다, 이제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서 이 민노총의 이제 자본주의 그 인식을 보면은 자본주의 이건 엉터리고, 그래서 필연적으로 붕괴될 수밖에 없고, 앞으로 새로운 그 경제제도로 이제 대체될 거다. 그러면서 이제 자본주의 하다 보면 이제 황금 만능 사회가 되고, 그 다음에 자본가 이 사람들이 이제 우리 사회 주인이 되고, 그러면서 앞으로 이 저 자본주의 계속 하다 보면 부익부, 빈익빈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우리 사회가 이제 그런 주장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민노총의 그 정치활동을 보면은 조국 통일 3대 원칙, 자주 평화 통일, 민족 대단결, 이제 북한에서 하고 있는 이와 같은 그 조국 통일 3대 원칙을 이제 그 강령으로 삼고, 그 다음에 4대 정치적 그 과제에서 국보법 철폐, 그 다음에 평화협정 체결, 주한미군 철수, 연방제 통일방식 실현, 막 이와 같은 그 과제들을 위해서 실현시키기 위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투쟁한다, 이제 그런 그 입장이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통일에 반대하고 있는 그 미국, 통일에 반대하고 있는 수구 이 냉정 꼴통들, 이거 반드시 우리가 분쇄를 해야 되겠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6.15 공동선언, 이것은 반드시 관철시켜야 되고, 반전평화운동을 이제 전개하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제 총괄적으로, 그럼 과연 종북 좌파들의 그 대북인식 보면은, 자, 광복 이후에 우리 한반도에 지금 정통성 있는 그 국가는 대한민국이 아니고 북한이다. 그 다음에 자, 북한 지금 현재 독재 정권이고, 김씨왕가 이제 70년 이상 계속 그 이제 그 왕조 그 체제 국가를 지금 저 유지해 오고 있는데, 일당 독재를 하고 있는데, 조선 노동당 그 독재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 대해서는 일체 그 입 닫고 침묵하거나 아니면 북한 체제에 대해서 비호하거나, 그 다음에 여태까지 그 많은 그 남한에 대한 어떤 provocation, 자, 위협, 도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 거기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북한은 통일 대상이다, 같은 민족이다, 이런 걸 하면서 우리가 끌어안아야 되고, 그러면서 무조건 그 닥치고 통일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통일지상주의를 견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종북좌파다.
그 다음에 한반도 그 평화나 안보 문제 이건 별 관심 없고 통일 문제가 가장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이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안보 문제 계속 무슨 뭐 이 안보 얘기를 하면은 자, 이거는 이제 여기 대해서는 아주 원천적으로 그 알레르기 거부 반응을 보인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그 이면에는 옛날에 그 군부 정권 때 맨날 우리 탄압하려고 너희들이 이제 수시로 그 써먹었던 카드가 바로 안보 카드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서 그런 과거 사례도 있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안보 얘기에 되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든다 이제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 같은 얘기고, 그러면서 이제 땅굴이나 무슨 6.25 남침 이런 것도 부정을 하고, 이제 심지어는 이제 북침설, 우리가 먼저 걸었다 이제 그런 주장도 이제 하고 있는 것이 종북 좌파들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서 이제 북한에 대해서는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자, 어려운 거 다 안다. 얘들은 그러나 언젠가 이렇기 때문에 언젠가는 이제 그 개혁 개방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대결하지 말고 대화를 해야 된다. 그러면서 교류 협력을 무조건 지지하고 있는 것이 예, 종북 좌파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대신 북한 주민들의 그 인권 문제, 자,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민족이 훨씬 더 인권이나 자유 이런 가치보다 민족이란 가치가 훨씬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자, 이 반대 진영에 서 있는 자, 이와 같은 주장을 하는 그 우파 보수주의자 이런 사람들은 비민주적이고 반민족적인 그런 수구 꼴통 세력들이다 이런 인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종북좌파의 한국 사회의 여러 가지 그 공산화 책동을 보면은 자, 이제 같은 얘기인데 반민족 행위를 했었고, 자, 보시다시피 이제 주체사상이나 뭐 이런 전부 침묵하면서, 그 다음에 반국가 행위, 자, 이런 것들 전부 했었고, 자, 그 다음에 이적 행위, 그러니까 이 천안함 그 북한 그 폭침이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도 부정하면서 그런 이적 행위를 여태까지 해왔다 그런 얘기입니다. 특히 이와 같은 그 종북 좌파가 계속 우리 사회에서 침투하고 확장되고 그런 어떤 그 숙주 역할을 한 것은 바로 노무현 정부에 졌다, 이렇게 노무현 정부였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 노무현이가 앞장을 섰었다 이제 그런 얘기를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민노당, 민노총, 전교조 이와 같은 그 불법 활동을 이제 방조한 것이 바로 노무현 정부였다. 그래서 노무현은 실제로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야, 이 서해 북방항에서 NLL 이건 자 우리 영토선이 아니고 해상 그 경계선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영토선 아니다 이런 얘기를 직접 하고, 그 다음에 북핵 그 위험론, 자 이제 북한이 이제 북핵 위험론 계속 무슨 뭐 핵 개발하고 그 여러 가지 그 이제 저 핵개발 관련 소식들이 나올 때마다 이런 얘기를 하면은, 자, 이거 뭐 위험하지도 않는데, 우리를 위협하는 것도 아닌데, 뭐 이와 같은 얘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용산 미군기지, 이건 침략의 상징이고, 그 다음에 이제 10월 7일 날, 10월 날, 2007년 10월 달에 그 평양을 갔는데, 그 당시에 평양 가는 노무현한테 반드시 핵 문제를 얘기를 하라. 왜냐하면 2000년 10월 9일 날 1차 핵실험을 했기 때문에. 자, 그러나 이제 북한, 간 노무현은, 야, 내가 지금 이 문제 얘기하면은 이제 싸우란 얘기 아니냐, 못하겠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었고. 그러나 이제 그 이명박 정부 때, 자, 그래서 하도 그 국민들이, 지금 유권자들이, 자, 노무현 정부에 학을 띠고, 자, 김대중, 노무현 이 종북 정권에 대해서 학을 띠고, 그 다음에 이제 반대 진영에 서 있던 이제 이명박에 대해서 전부 압도적으로 지지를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자, 이명박은 또 현재 종북 척결에 이걸 또 등한시했다. 그러면서 그 당시에 내걸었던 캐치프레이즈가 중도 실용주의다. 이제 그런 얘기예요. 중도 실용주의다. 그러니까 지금 와서 보면은 이제 그 당시 그 MB도 사실은 그 당시에 우리의 그 사회 구조가 이제 패러다임이 이쪽 그 종북 좌파, 진보 좌파, 이런 보수 우파, 이렇게 양 진영이 있는 것으로 보고, 나는 이쪽도 저쪽도 아니고 그 가운데, 미들 그라운드에 서겠다. 이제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념 논쟁도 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보수나 진보나 뭐 이런 거 그 가운데 선을 걷겠다. 이제 이렇게 그 나이브하게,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다, 이거죠. 그러니까 진보 좌파 속에는 종북 좌파, 대한민국을 공산적화 시키려고 하는 종북 좌파가 따리를 틀고 앉아 있는데 MB는 그걸 못 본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종북 좌파 척결을 이제 여기 등한시했었다. 그런 얘기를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